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여기는 십일월 칠일부터 강북구, 강서구, 강남구, 서초구, 중랑구에서 총 칠백십일 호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보증금도 이백육십만 원부터 월세 오만 원대에 거주 가능한데요. 서울시 드디어 대박 났네요. 그럼 서울시 영구임대아파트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 보증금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 모집 공고문은 이천이십이 년 서울특별시 영구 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문입니다. 자, 우선 신청 일정부터 보겠습니다. 신청은 십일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서울시 영구임대아파트 신청 자격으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현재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영구임대주택 입주자 자격에 해당되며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을 충족하는 사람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영구임대아파트는 서울 강북구, 강서구, 강남구, 서초구, 중랑구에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총 여덟 개 단지에서 칠백십일 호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강북구 번동 이 단지 전용면적 삼십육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수급자는 보증금이 삼백육십오만 이천 원, 수급자 외에는 보증금이 천사십오만 삼천 원, 월세 같은 경우 수급자는 칠만 이천칠백십 원, 수급자 외에는 월세 십일만 칠천육백이십 원에 거주 가능합니다. 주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일 끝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며 제일 저렴한 곳은 강남인데요. 수서 같은 경우 보증금 이백육십만 원대에 월세 오만 원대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수급자와 수급자 외로 임대보증금이 나눠지게 되는데요. 우선 수급자 등 해당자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 국가유공자 등으로서 소득인정액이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에 해당하는 자, 위안부 피해자, 지원대상 한부모 가족, 증명서 및 확인서 제출 등이 가능한 자를 말합니다. 수급자 외 해당자로는 국가유공자, 장애인, 아동복지시설 퇴소자 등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월 평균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입주자 선정 세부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을 서울시 거주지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입주 자격을 확인하고 예비입주자 발표를 엘에이치 공사 홈페이지에서 발표합니다. 그 다음 동호 배정 발표를 개별적으로 안내하며 엘에이치에서 계약 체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신청기간은 십일월 칠일부터 십일일 금요일까지 거주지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며 예비입주자 선정 발표는 삼월 삼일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의 또 다른 엘에이치 영구 임대아파트 모집 공고 입주 방법 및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서울시에서 보증금 이백육십만 원에 월세 오만 원에 거주 가능한데요. 자격 조건이 까다로우니 참고하시고 십일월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원하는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